꾸하 GTA 업데이트를 전해드리는 꾸야꾸야입니다. 오늘은 6월 17일 업데이트될 돈의 가면 DLC에 대해 짧게 전해드립니다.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이번 업데이트는 스트로베리의 세차장을 중심으로 이루어집니다. 말 그대로 세차장에서 돈 세탁을 하는 내용이 될 듯한데, 만약 기존에 보양농장이나 경락고를 가지고 있다면 스모크 온도 워터와 히긴스 헬기 투어를 추가하여 각각의 수익이 증가하는 합법적인 사업을 추가로 운영할 수 있습니다. 사업장에서는 불법적인 일을 하지만 용의도라는 개념이 생겨서 용의도가 너무 높아지면 반대로 합법적인 일을 해서 용의도를 낮춰야지 금고소득을 계속 얻을 수 있는 시스템입니다. 이번 업데이트에서도 신규 이동수단이 추가되고 GTA 플러스 멤버는 오버플로드 스즈메 차량을 먼저 이용할 수 있게 됩니다. 추가로 파견 명령이 가능한 경찰 오토바이와 하계 순찰 복장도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그 외에도 50대 이상의 이동수단에서 미사일 방해 장치가 추가되고 임무를 다시 플레이한다면 일부 컷신에서 건너뛰기가 생기며 각종 편의 업데이트가 추가될 예정입니다. 이번 DLC는 대규모 업데이트는 아니지만 GTA6를 준비하는 동안에도 이런 업데이트를 내주는 락스타도 대단하네요. 지금까지 GTA 온라인 업데이트 소식이었습니다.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